피츠버그 파이러츠 강정호 선수의 성폭행 스캔들에 한인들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사건의 진실은 수사 과정에서 밝혀지겠지만 이를 계기로 온라인 데이팅 앱에 대한 주의가 다시 요망됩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갑자기 터진 강정호 선수의 성폭행 스캔들로 한인들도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같은 남자 입장에서 억울한 면도 보이지만 공인으로서의 자세가 아쉽다는 의견입니다.
전체적인 얘기 뭐 같이 둘이서 즐기면서 뭐 술도 마시고 뭐 그랬고 방까지 갔고 뭐 그렇다는 얘기를 듣고 그거는 확실히 의도적인 뭐 무슨 계획적인 그 그런 것 같아서.
아, 쪼끔 충격이기도 하고 쪼끔 약간 그런 이제 얘기가 나올 정도로 쪼끔 자기 관리가 안 돼서 아, 쪼끔 안타깝기도 하고.
강정호가 사용한 범블은 여성 주도권의 dating 앱으로 남성 회원의 사진을 보고 여성 회원이 먼저 대화를 거는 방식이며 성적 취향을 넣는 칸이 별도로 마련돼 있는 성인용이다 보니 어두운 단면이 다시 드러난 셈입니다. 영국의 경우 지난 오 년간 온라인 dating 성범죄가 사백오십 퍼센트 늘었으며 미국도 증가세로 한인사회 역시 남성 피해자들까지 나옵니다.
이제 나치 사진이라든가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채팅하는 과정에서 그 자위행위를 이제 저쪽에서 요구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이제 공갈 협박이 들어오는 거죠. 그런 케이스가 의외로 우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문화에서는 이제 이 외국 사람들이 피해자 대상이고 그런 사람들이 또 이런 걸 많이 한다고 생각할 텐데 실질적으로 한인들 케이스가 들어오고 그 한인들의 나이는 다양해요.
물론 자유로운 개인의 사생활이라는 점을 충분히 존중해야 하지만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서 오는 선택과 책임이라는 측면에서 주의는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만남의 장소라든가 또 만남의 시간이라든가 이런 게 다 중요하겠죠. 근데 그거는 뭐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자기 단속을 자기가 잘하는 밖에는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한편 dating 앱 틴더의 경우 최근 회원 프로필 규정을 더 엄격하게 강화하면서 성폭력과 미성년 범죄 예방에 나선 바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